현대엔지니어링이 품질의식을 높이기 위해 매년 실시하는 현장 품질 캠페인이 올해도 열렸습니다. 지난달 18일부터 21일까지 4일간 약 62개 현장에서 1,500여 명의 임직원들이 참여한 곳으로 함께 가보시죠. 참여한 각 현장에서는 품질 슬로건 선정과 품질 퀴즈의 Mind up 활동, 사전 점검과 품질 슬로건을 활용해 현수막을 제작하는 등 다양한 품질 PR활동을 펼쳤는데요. 실질적인 시공 품질을 높이고 신규 입사자들의 소속감도 높이기 위해 품질관리자 워크숍도 개최해 정보 공유의 장을 마련했습니다. 어떤 내용이 임직원들에게 가장 큰 호응을 얻었을까요? 바로 경기대학교 토목공학과 조신행 박사를 초빙해 제작된 영상인 아스팔트 콘크리트 포장 품질관리 방안이었습니다. 평소 아스팔트 콘크리트 시공 시 궁금했던 내용과 또 답변을 포함하고 있어 실질적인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해요. 앞으로도 현대엔지니어링은 더욱 발전적인 품질 캠페인과 현장 품질 워크숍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.